채우면 영상이 끝납니다. 지금 이 태초에 있는 거 뺄게요. 이 스킨 오랜만에 돌아왔죠? 가보시죠. 준비 시작! 이제 태초로 감, 이제 태초에 닿으면 영상이 끝나는 거예요. 이런 발판, 이런, 이런 발판에 닿는 거는 상관없습니다. 아, 그럼 오늘 깰 것 같은데. 저 봐봐, 이거 돼요. 어, 어, 어. 이거 하다가 떨어질 뻔. 잼못타 깰지도. 이러다간 잼못타 진짜 깨. 장창 종, 조, 아, 따가. 도박! 도박 신고 잘 기억 안 나는데 아마 이걸 쓸 거예요. 도박 신고는 일삼삼육! 가보자고요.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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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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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이미 잼못타를 세 번이나 깼으므로. 아따가! 이거 꼭 꿀팁을 주자면 왼, 오, 왼, 왼이에요. 예, 왼쪽. 착. 댓글에 아, 알아요. 이런 거 적지 마셈. 와, 저번에 떨어지면 영상이 끝나, 아, 떨어지면 영상이 끝납니다랑 완전 확실히 다르네. 촥, 촥. 으잣, 찻, 찻. 으잣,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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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잣. 으아, 차차차. 으아. 여기서 억가에 걸리면 안 돼. 음, 나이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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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죽은 것도 태초에 가는 거예요. 하지만 피 채우는 건 있죠? 이렇게 와서, 아따가. 아, 아, 아. 아파용.
피 채우는 건 스킵할게요. 오케이, 이 정도는 가능하겠죠? 가자. 뽀뽀삐로 삐리법. 아, 잠만, 저작권인가? 어쨌든. 아, 오케이. 좋았어. 초록색까지 왔다. 퇴출감 영상이 안 끝나는 거랑 완전 차원이 다르네. 아, 떨어지면 영상이 끝나는 거랑 차원이 다르긴 한데 피가 없네. 응응응응응응응응응응. 좋아. 인신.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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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애. 아, 아! 응애. 야, 어, 와, 퇴초 갈 뻔. 나이스, 살았다. 유튜브를 아니에요. 어, 어, 아, 와. 지름길 사용해도 돼요. 촤! 오, 예, 쭈. 아, 근데 저기가 위험해요. 저기. 아, 뭐야. 여기가 위험하거든요? 여기가 위험해요. 간다. 으라차차! 어, 나이스. 어, 와, 와! 우와! 와! 아니, 저기에서 떨어지는 거 억까네. 어, 어, 억까당했어. 아, 이러면 너무 안 끝나니까 바꿀게요. 죽으면 잼못타인데 죽으면 영상이 끝납니다. 바꿨거든요. 죽기만 하면 이제 떨어져도 괜찮긴 한데 안 죽어야 돼. 오, 와, 야, 안 죽어야 돼. 와, 태초 갈 걸. 아, 페널티 하나 더 넣을게요. 태초 플러스 죽으면 안 됨. 어때요? 좋죠?
그럼요. 방금 전에 말했던 규칙까지 다시 포함해서 태초 플러스 죽으면 영상이 끝남. 이렇게 가보자. 안 돼, 안 돼. 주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아, 다가. 일곱, 여덟. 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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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 좋아? 쓱, 됐어. 올라, 올라. 다, 아, 으아. 으아, 안 돼. 과연 이 친구는 성공할 수 있을지? 구경 중. 에, 못하. 나도 떨어졌어! 아! 어, 안녕, 친구? <laughs> 우리 다시 가자. 가자. 그냥 영상 끝낼게요. 안녕!